네, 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사일 금요일 오전 여덟 시 십육 분입니다. 네. 어, 다우존스 heatmap을 지금 열어서 보고 있고요. 어, 어제 밤에는 다우존스가 좀 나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선물은 좀 많이 빠졌었는데, 빠졌었는데 이제 지수 자체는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 정도로 이제 약보합 수준에서 마무리가 됐고, 어, 뭐 마소 빼놓고 지금 애플, 그 다음에 어, 여기 보면은, 어, 뭐 인텔하고 여기 좀 안 좋았죠, 인텔. 네. 그 다음에 뭐 아이비엠, 뭐 이런 건 이제 그러니까 약보합 수준으로. 그다음에 이송 배달 좀 안 좋고요. 그다음에 consumer service 안 좋았고, 그다음에 제조업이 좀 안 좋은 상태고, 어, 그다음에 소비재 이제 유통이죠, 리테일, 네, 월마트 괜찮고. 그러니까 이런 거 보시면은 그 흐름이, 아, 그러니까 애플 관련주, 그 다음에 이렇게 월마트 괜찮은 거 보니까 우리도 리테일이 나쁘진 않겠다, 이렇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은행주들이 뭐 제이피모건도 그런데 은행주가 또 여기서는 나쁘지 않게 보입니다. 근데 나스닥을 보면 좀 편중이 좀 심해 보여요. 엔비디아 삼 점 오이 퍼센트, 그 다음에 브로드컴이 아마 십, 액면 분할 십 분할하고 그러면서 좀 많이 좀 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두 개 빼놓고 나머지 뭐 구글, 메타, 아마존, 그 다음에 테슬라 좀 올랐죠. 머스크, 아니, 머스, 아니지, 머스, 그렇죠. 일론 머스크, 네, 그 주주 문제 때문에 좀 약간 안 좋은 추문도 좀 있긴 하던데, 네. 근데 그 외에는, 어, 그 외에는 전반적으로 지금 뭐 시장이 좋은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올라가는 뭐 에이아이 관련해서 올라가는 주식만 좀 올라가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중소형주 쪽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러셀 이천 보면 러셀 이천은 좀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위쪽에 시총 큰, 어, 주도주 관련만 좀 오르고, 러셀 이천 제조업, 제조업에 관련돼 있는 뭐 금융, 중소형주, 테크놀로지, 금리에 민감한 의료기술 전부 다들 좋은 모습을 안 보이고 있죠. 네. 어, 에스엠씨아이만 유일하게 좀 여기, 어, 파, 파란색을 가지고 있고요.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이게 시장의 전체 분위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요거, 이거 자체를 뭐 막 분석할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코스피로 돌아오면요, 어, 우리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삼성전자가 지수는 받칠 것이다. 그래서, 어, 지수 플레이를 하는 것은 뭐 선물 옵션을, 선물을 하시면은 도움이 되시겠지만, 어, 제가 보기에는 뭐 이거에 크게 영향 받지 마시고요. 지금 메인으로 모아놓은, 제가 삼성전자를 하시라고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올랐다도 빠지는 이런 과정에서도 삼전이 버텨줄 수 있겠다. 그러니까 칠만 칠천 원대 보이면 또 매집하셔도 되는데, 어제 제가 좋은 타점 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드릴 때 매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밴드는 이천칠백사십팔에서 이천칠백이십팔, 이십일 요 정도 요 사이에 밴드를 보고 있는데요. 빠지면 말아 올리는 모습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달러원이 어 이렇게 빠졌던 거 있죠. 네, 씨피아이 발표 후에 빠졌던 걸 지금 다 되돌림을 해줬고요. 그 되돌림 수준이 어디까지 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어 보면은 어, 영 점 팔팔육 부분까지 다 왔죠. 네, 천삼백칠십팔 원. 네, 약 선물은 칠십팔 원 부분까지 찍고 내려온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어, 이 모습을 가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아래쪽을 다시 한번 볼 수 있다. 그래서 계속, 그러니까 당장 막 밑으로, 밑으로 확 빠지진 않겠으나, 그러니까, 어, 유월 말 이후에는 좀 경향을 봐야 되겠죠. 이번에 한 번, 두 번, 세 번째 테스트를 하고 나면은 어, 아래로 빠지는 패턴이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이 패턴 자체가. 네. 그래서, 어, 현재 네, 중요한 이 추세선을 벗어나면, 이탈하면 좀 안정권에 들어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지금은 천삼백칠십 원 중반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위로 올라오면 인버스 때리고, 네, 내려오면 레버리지를 하기보다는 위로 올라오면 인버스를 때리는 게 좋은 구간입니다. 어, 채권 힘 못 쓰고 있고요. 네, 적정 그 금리 수준으로 지금 돌아가서 아마 여기에서 또 횡보하는 그런 모습, 반등이 나온다 해도 밑으로 내려가려는 모습을 가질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디를 지금 인정하고 있는 거냐면 실제로는 약 한 사 점, 사 점 이육 정도, 이육, 이육, 이칠 이 정도가 적정 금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를 말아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죠. 네. 그래서 차트를 보면서 이제 해석하는 건 저런 걸 해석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는 올렸다가 좀 이, 이 여기 장대 음봉, 그러니까 한 시간 봉상에서 이 음봉의 매물을 지금 소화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해 가지고 십칠만 사천오백 원 부근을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돌파를 해야지 십칠만 구천백 원까지 볼 수가 있는 거고요. 평단을, 평단을 낮추시더라도 전략적으로 이런 부분에, 이런 부분을 낮추셔야 됩니다. 그리고 스탑은 언제 한다? 십육만 오천, 십육만 오천, 이 빨간색 라인 그어놨죠. 네. 십육만 육천칠백 원 아래 언더로 들어오면 여기서는, 여기서는 조금, 어, 많이 비중을 많이 덜어내셔야 돼요. 네. 여기, 여기 전저점을 깨고 났을 때는 조금만 덜어낸다 하더라도 여기를 지-, 진입해서 헤매고 있을 때는, 그러니까 여기 깨면은 십육만 육천칠백 원을 깨면은 이 아래쪽에서 어, 추가할 준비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마음 편하게 여기선 비중 줄여 놓고요. 여기 주면, 여기 주면 한다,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만약에 올라가면 그냥 가진 물량으로만 대응하시면 좋습니다. 이게 완전히 추세를 바꾸, 바꾸려다가, 이렇게 바꾸려다가 지금 때려 맞아갖고 나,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요. 이렇게 바꾸려다 맞는 거를 이런 부분에서 이제 손절을 시키기엔 좀 아, 아쉬운 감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 회사 자체의 value를 보는 것이고요. 네. 그래서 어, 여기 빨간색 라인은 되게 중요한 라인이다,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빨간색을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은, 어, 십육만 육천칠백 원부터 그 다음에 어, 십육만 삼천팔백 원인데 제일 중요한 라인은 십육만 오천삼백 원 부근이에요. 그래서 이 라인은 꼭 지켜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가, 이차전지 이런 게 이제 흐름을 좀 바꾼 거죠. 네, 바꿔서 위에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들고 계신 물량을 계속해서 홀딩 하시면 좋겠다. 그래서 일 차, 일 차적으로 여기 돌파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삼십삼 퍼센트 정도 먹을 수 있게 반드시 끌고 가시길 꼭, 어, 부탁드립니다. 시장이 재미없는 게 아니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점점 점점, 어, 불어나는 걸 보시면 되죠. 네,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쫓아, 쫓아오고 싶은 종목들은 제가, 음, 올려드리긴 하겠습니다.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하실 분들은 하시고, 네, 굳이 그냥 그렇게 안 하셔도 되는 분들은 본업 하시다가 중요한, 중요한 사인만 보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자, 이렇게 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다른 질문사항 있으시면 톡방에 올려놓으시면 말씀드리고요. 아, 코스닥 봐야지. 코스닥은, 어, 좀 지우겠습니다. 네, 상승 관점 유효하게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밀리면, 밀리면 잡아서, 어, 잡아서 상방을 볼 수 있는 그런 패턴. 네. 네, 여기가 고점 라인은 아니고요. 이 매물대 저항을 받고 지금 내려오는 건데 한번, 어, 해볼게요. 아, 그렇죠. 여기가 중요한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만 천칠백이십, 만 천칠백이십오 원이 중요한 라인이기 때문에 거기를 못, 돌파 못하고 지금 눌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 이 부분 저항이 여기가 보여요. 요, 요, 요 영역 여기가 보이니까, 어, 만 천이십오 원 언더에선 잡으셔가지고 그냥 지켜보셔도 나쁘진 않겠다. 물론 여기 더 내려올 수도 있긴 한데 많이 내려오면 제가 뭐라고 그랬죠 어제도? 많이 내려오면 내가 원하는 가격까지 와주면 그거는 어쩌면 추세가 바뀌는 걸 수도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일단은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이렇게 평행 채널을 하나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이 채널을 이렇게 어, 돌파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빠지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고요. 다 안 내려오고 이 채널, 이 채널에서 요 중심 정도 있죠. 그러니까 한 만 육백칠십오 원, 만 구백구십 원 요 사이, 요 사이, 만 구백육십 원, 그 다음에 만 육백구십 원 여기까지는 주진 않을 것 같고요. 네, 이 부분 정도 내려오면 괜찮지 않을까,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 놓고 확인하고 그 다음에 또 잡아 드리니까요. 네, 그래서 뭐 빠지면 잡는 자리다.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패턴이 그래요. 패턴이. 네. 만 팔백오십오 원, 만 팔백오십오 원 좋은 자리네요. 만 팔백오십오 원, 일공팔오. 네, 이렇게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기억하시고 계시다가, 아, 저기를 주면은, 어, 저 부분을 주면은, 어, 무조건 잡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네. 그렇게, 어, 정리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